존 파이퍼와 떠나는 칼빈주의 여행 9장 믿음의 증인들 이야기. 제가 이 책을 쓴 근본 목표는 성경적 진리의 가르침을 통해 독자들을 설득해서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깨달아 알게 하고 삶 가운데서 깊이 경험하도록 돕는 데 있습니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야고보서 2장 19절. 이 시점에 저는 특별히 이 말씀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매우 두렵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실체에 대해 논의한 끝에 그것이 사실이고 진리임을 입술로는 인정했으면서도 정작 그것을 실제로 경험하거나 깨닫지 못한 경우 말입니다. 그 실체를 제대로 알았다면 경험했을 아름다움이나 감미로움을 놓치게 되는 그 불행한 결과를 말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가 이를 보다 자세히 설명해 줍니다. 가령 그릇에 담긴 끈적한 갈색 물질이 달콤한지를 확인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벌집 모양의 구조와 색깔 및 냄새로부터 그것을 꿀임을 유추할 수 있고, 그것이 꿀이라고 생각된다면 꿀은 당연히 달콤한 것이므로 해당 물질이 달콤하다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그것을 손가락으로 찍어 직접 맛보는 것입니다. 맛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 그 감미로움을 다시 단지 추론하고 분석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로 우리가 경험하고 맛보아 알 수 있길 기도합니다. 저는 이 진리의 가르침이 주는 엄청난 위로 속에서 우리의 영혼이 달콤한 휴식과 평안을 얻게 되길 소망합니다. 이 진리의 깨달음을 통해 우리 모두가 기꺼이 하나님 나라의 의를 행하고 사랑을 실천하면서 담대하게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일에 대한 막대한 보상과 기쁨이 대기하고 있음을 볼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를 더욱 사모하고 신뢰하는 우리 삶의 모든 경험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크게 영광 받으시는 그런 경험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러한 소망을 담아 우리보다 앞선 믿음의 선배들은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어떻게 경험하고 그 은혜를 드러내는 삶을 어떻게 살아냈는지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또한 이 놀라운 진리가 그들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함께 보고자 합니다. 이 은혜 교리를 진정으로 발견한 사람들은 그저 단순히 머리로만 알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 진리는 그들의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그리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언제나 강력한 힘으로 역사했습니다.
히포의 아우구스티누스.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1000여 년 전에 아우구스티누스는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맛보았습니다. 한동안 방탕한 삶을 살던 그는 하나님의 불가항력적 은혜로 급진적인 회심을 경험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고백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크신 자비와 긍휼하심이 아니면 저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나이다. 주께서 뜻하신 것을 명하시고 주께서 명하신 것을 허락하소서. 주께서는 우리에게 금욕을 명하시오니 참으로 금욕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가 되고 여럿으로 나뉜 것에서 다시금 연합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다른 것들과 함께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을 너무 적게 사랑하는 자입니다. 그것은 주님을 향한 진정한 사랑이 아닐 것입니다. 오늘 불타오르며 결코 꺼질지 모르는 사랑이시여. 오 자비로운 나의 하나님, 나에게 불을 붙여 주소서. 주는 금욕을 명하시나이다. 주께서 명하신 것을 허락하시고 주께서 뜻하신 것을 명하소서. 이것은 불가항력적 은혜 진리를 사랑했던 사람의 고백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자신은 완전히 실패하고 망한 인생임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교리적 내용을 담은 편지에서도 이 소중한 진리의 핵심을 정확히 짚고 있습니다. 믿기를 거부하는 자들을 위해, 그래서 그들을 믿고자 하는 의지가 생기길, 그리고 그분의 율례와 교리를 거부하고 반대하는 자들을 위해, 그래서 그들이 그것을 믿고 따르게 되길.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관례대로 우리의 의무를 행하는 것임을 당신도 동의하길 바랍니다. 저는 그렇다고 믿습니다. 또한 그들이 회심했을 때 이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이 우리의 관례대로 우리의 의무를 행하는 것임을 당신도 동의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사람의 의지는 그것에 선행되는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 감화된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한때 거부했던 그 선한 것을 그들이 원하도록 만드시는 이가 하나님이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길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행하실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지극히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불가항력적 은혜의 진리는 잃어버린 영혼들의 회심을 위해 아우구스티누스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근거였습니다. 또한 그 은혜는 잃어버린 영혼들이 회심했을 때 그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근거이기도 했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 뉴 잉글랜드의 위대한 설교자이자 신학자인 조나단 에드워즈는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에 마찬가지로 깊은 사랑과 열정을 품었습니다. 에드워즈는 자신이 하나님의 주권과 열렬한 사랑에 빠졌던 26살의 경험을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교리와 관련하여 그날 이후로 지금까지 나의 마음에 한 가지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은 나의 마음이 내가 두 눈으로 보는 그 어떤 것만큼이나 안심하고 확신할 수 있는 그 무엇처럼 보인다. 이 교리는 종종 굉장히 즐겁고 밝고 감미롭다. 절대적 주권은 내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 말할 때 즐겨 쓰는 표현이다. 하나님의 주권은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의 위대한 요소로 나에게 다가온다. 주권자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그분을 주권자이신 하나님으로 경배하는 것은 나에게 종종 큰 기쁨이 된다. 조지 휘필드. 조나단 에드워즈는 조지 휘필드의 교회에서 그의 설교를 듣고 메시지가 너무 좋아서 펑펑 울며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위대한 복음 전도자인 휘필드는 나 자신이 칼빈주의 신조를 받아들인 것은 칼빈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그 진리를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휘필드는 존 웨슬리에게 칼빈주의 교리에 반대하지 말 것을 간곡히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당신과 굳이 대척점에 서고 싶은 의도는 없습니다. 하지만 만일 당신이 정말로 존 칼빈을 브리스톨에서 내쫓으려 한다면 제가 그것을 어떻게 가만두고 볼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런 점에서 참으로 애석합니다. 저는 칼빈의 글을 읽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제가 지지하는 그 칼빈주의 교리는 그리스도와 그분의 사도들에게서 온 것입니다. 그 교리는 하나님께서 제게 가르치신 진리입니다. 이러한 신념이 휘필드를 복음 전도의 거룩한 열정으로 불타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심을 입고 칭의를 얻었다는 이 교리가 날마다 나의 마음을 짓누른다. 이 교리가 나의 영혼을 거룩한 불길로 가득하게 만들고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께 큰 확신을 두게 만든다. 그러므로 나는 우리가 서로에게서 그 불길을 옮겨 붙게 하길 소망한다. 우리 가운데서 누가 인간을 가장 낮추고 누가 주 예수를 가장 높이는지를 서로 다투는 그 거룩한 경쟁이 불붙길 소망한다. 다름 아닌 오직 종교개혁의 교리가 이를 가능하게 만들 수 있다. 이외 다른 모든 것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남기고 그 인간을 적어도 부분적으로는 자기 자신의 구주가 되게 한다. 오 나의 영혼아, 너는 그러한 잘못을 가르치는 자들의 비밀스러운 회에 가까이 가지 말라. 나는 오직 그리스도가 모든 것의 전부란 사실을 안다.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사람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그에게 의지를 주시고 그분의 선한 뜻을 행하게 하지 않으시는 이상 사람에게는 지옥으로 가려는 자유의지만 있을 뿐 천국으로 가려는 자유의지는 하나도 없다.
택하심의 교리와 성도의 견인 교리의 그 탁월함이요. 내가 확신하는 바 이 중요한 진리를 믿고 그것을 실제로 경험하고 맛보기 전까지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게서 결코 벗어날 수 없다. 그러나 그가 이 진리를 깨닫고 그 마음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경험하게 될 때 비로소 그는 믿음의 확신을 얻고 행하게 된다. 조지 뮬러. 조지 뮬러는 그가 설립한 고아원 사역 중에 늘 믿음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기적적인 공급하심을 경험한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대한 사역을 뒷받침했던 뮬러의 신학에 대해서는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뮬러는 20대 중반에 자신이 경험한 일을 다음과 같이 회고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경만을 나의 판단 기준으로 삼게 된 지금과 비교하면 이전에 나는 택하심의 교리, 특정 구속의 교리, 그리고 마지막까지 인내하게 하시는 그 은혜의 교리에 대해 상당히 부정적이었다. 그러다 이 소중한 가르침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 연구하게 되었다. 그러면서 나는 나의 복음 증거로 죄인들이 회심할 때 이를 때 내가 그 영광을 조금이라도 취하는 것이 잘못이란 사실을 깨달았고 나 스스로를 하나님의 도구로만 여기는 태도가 마땅하다고 여기게 되었다. 성경이 말씀하는 바를 기꺼이 받아들이기 위해 나는 말씀으로 향했고 특히 이 진리의 가르침과 관련된 구절을 염두에 두고 신약을 처음부터 다시 읽기 시작했다. 너무나도 놀랍게도 선택의 교리와 성도의 견인 교리에 대해 결정적으로 확증하는 본문이 그 진리에 반하는 것으로 보이는 본문보다 약 4배는 더 많음을 알게 되었다. 심지어 얼마 후에는 그 진리에 반하는 것으로 읽히던 몇 안 되는 본문조차 실제로 그 교리를 확증하는 증거들로 나에게 다가왔다. 그 교리에 대한 확신이 나 자신에게 미친 영향에 대해 말할 것 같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 비록 나는 지금도 여전히 극히 연약하고 육신의 정욕, 눈에 보이는 것들에 대한 욕망, 인생의 교만을 아직도 마땅히 그래야 하는 만큼 다 죽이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나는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함께 동행하고 있다. 그 덕분에 나의 삶은 그렇게 변화무쌍하게 흔들리지 않았다. 나는 예전보다 훨씬 더 하나님을 위해 살아왔다고 감히 말할 수 있다. 찰스 스펄전. 찰스 스펄전은 조지 뮬러와 동시대 인물입니다. 스펄전은 런던의 메트로폴리탄 태버나클 교회 목사이자 당대 최고로 유명한 목회자였습니다. 스펄전의 설교는 매우 강력해서 많은 영혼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끌었습니다. 스펄전이 전한 복음은 대체 무엇이기에 매주 수천 명의 인파가 몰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구주 예수께로 나올 수 있었을까요?
오늘날 칼빈주의라고 불리는 그것을 우리가 설교하지 않는 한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 죽음을 제대로 전하는 설교는 사실상 없다는 것이 나의 개인적 견해다. 우리가 그것을 칼빈주의라 부르지만 그것은 하나의 별칭일 뿐이다. 칼빈주의는 곧 복음이며 그 외 다른 무엇도 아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설교하지 않는 한 나는 우리가 복음을 설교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한다. 또한 우리는 택하시는 변치 않으신 영원하신 변개하지 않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그 사랑의 승리를 우리가 찬양하고 높아지지 않는 한다면, 그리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의 특별하고 특정적인 구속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구속에 우리의 설교를 기초하지 않는다면 나는 우리가 복음을 설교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만일 한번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이 이후에 다시 구원에서 떨어져 나가게 내버려 두는 것, 그런 복음이라면 나는 그것을 결코 받아들일 수 없다. 스펄전이 처음부터 이러한 교리를 믿은 것은 아닙니다. 스펄전은 자신이 그 진리의 가르침을 처음 접한 16세 때 이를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천성적으로 그렇듯이 나 역시 아르미니우스주의자로 태어나 여전히 강단에서 계속 들려왔던 옛 것들을 믿었고 하나님의 은혜는 깨닫지 못했다. 내가 그리스도께로 나오던 때 나는 나 자신의 의지로 그 모든 것을 행하고 있다고 생각했다. 나는 주님을 진지하게 찾았지만 주님께서 나를 찾고 계셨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다. 나의 영혼이 처음 이 진리를 알게 된 그 날의 기억은 지금도 생생하다. 존 번연의 말처럼 그것은 마치 뜨거운 인두처럼 불타는 내 심장에 들어왔다. 어느 주일 밤 나는 하나님의 전에 앉아 있었고 설교자는 전한 메시지는 그다지 미덥지가 않았던 터라 그것에 대해선 별로 생각하지 않고 있었다. 그러다 한 생각이 나를 덮었다. 나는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었는가? 내가 주님을 찾았다. 그러면 너는 어떻게 주님을 찾게 되었는가? 그 순간 진리의 빛이 내 마음에 번쩍였다. 이전에 어떤 영향력이 주님을 찾아야 한다는 갈급함 내 마음에 실어놓지 않았다면 내가 그분을 찾으려 들지 않았을 것이 분명했다. 나는 생각했다. 그때 내가 기도를 했지. 하지만 나는 스스로 질문했다. 나는 어떻게 기도하게 되었는가? 나는 성경을 읽다가 기도를 하게 되었지. 나는 어쩌다 성경을 읽게 되었는가? 내가 성경을 읽는 순간, 맞아. 하지만 무엇 때문에 내가 그렇게 했던 것일까? 그 순간 나는 그 모든 것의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생각을 깨달았다. 하나님께서 내 믿음의 창조주이셨던 것이다. 그렇게 은혜 교리 전체가 나를 향해 활짝 열었고 지금까지도 나는 그 교리에서 떠난 적이 없다. 나 자신의 모든 변화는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다. 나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고백하길 소원한다. 스펄전은 목회자를 양성하는 학교도 세웠습니다. 그는 은혜 교리를 붙잡는 것이 진정으로 교회에서 가르치는 자의 핵심 덕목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아르미니우스주의는 교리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성경에 대한 명확하고 분명한 깨달음에 방해가 될 뿐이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을 잘못 가르치거나 또는 무시하고 구속 계획의 전체 의미를 뒤죽박죽으로 만든다. 가장 근본이 되는 선택 교리의 진리를 떠나서는 사실상 혼란이 불가피하다. 이 가르침이 없으면 사고의 통일성이 결여되어 일반적으로 말해 그들은 신학 체계에 대한 개념을 상실한다. 이 선택 교리에서 출발하지 않으면 신학자로 훈련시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원한다면 젊은 신자를 몇 년간 학교에 보낼 수도 있겠지만 그에게 영원한 언약의 설계를 먼저 보여주지 않는 한 학생으로서 제대로 성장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의 학업은 서로 연결되어 있지 않으며 하나의 진리가 또 다른 진리와 어떻게 연계되는지 그리고 모든 진리가 함께 조화를 이루는 방식을 도무지 배울 수 없기 때문이다. 영국의 어디든 시골로 가서 그곳 그곳에서 울타리를 고치고 도랑을 파는 평범한 농부들을 보라. 그들을 오늘날 대학의 신학교에서 공부한 소위 학식 있는 사람들보다 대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더 탁월하다. 그 이유는 매우 단순하다. 명확하다. 그들은 어릴 때부터 선택의 교리가 중심이 되는 가르침을 먼저 배웠기 때문이고 자신들의 삶에서 그 배운 것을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경험을 했기 때문이다.